목마른 자들아 다 이리 오라. 이곳에 좋은 샘 흘러나네. 힘쓰고 애씀이 없을지라도 이 샘에 오면 다 마시겠네. 이 샘에 나는 물 강같이 흘러 온 천하 만국에 다 통하네. 빈부나 귀천이 차별이 없고 다 와서 먹고 편히 쉬겠네. 신기한 샘물을 마신 자마다 목마름 다시는 또 없겠고 속에서 솟아나 생수가 되어 영원히 흘러 늘 풍성하리. 이 샘물 이름은 생명의 샘물 저수정빛같이 늘 맑도다. 어린 양 보좌가 근원이 되어 생명수 샘이 늘 흐르도다.
안녕하세요. 우리 모두를 말씀의 자리에 초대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성경은 종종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를 아버지와 아들, 목자와 양, 신랑과 신부, 포도나무와 가지 등으로 설명하는데요. 여러분, 이 관계들을 보면 정말 사랑과 신뢰를 바탕으로 한 관계들이고 서로 친밀한 관계이고 뗄래야 뗄 수 없는 생명적 관계입니다. 그래서 성도가 주님과 이런 사랑의 관계, 친밀한 관계를 맺고 살아갈 때 우리 안에 믿음이 자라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갈라디아서 5장 6절에 믿음은 무엇으로 역사하게 된다고요? 사랑으로 역사합니다. 그래서 믿음은 나를 향한 주님의 사랑이 깨달아지고 주님의 사랑이 내 안에 차곡차곡 쌓여져 갈 때 만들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주신 믿음을 활용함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은혜 함께 나누기 원합니다. 여러분, 영감의 글에 보면 믿음에는 두 종류의 믿음이 있다고 합니다. 주린 심령과 산 믿음 없이 기도하는 것은 아무런 소용이 없다. 그리스도를 단순히 세상의 구주로 받아들이는 명목상의 믿음은 결코 심령의 치유를 가져올 수 없다. 구원에 이르는 믿음은 단순히 진리에 대한 단순한 지식인 동의가 아니다. 온갖 것을 알기까지 믿음을 활용하지 않는 자는 하나님의 축복을 받을 수 없다. 여러분, 여기 보니까 믿음에는 두 가지 믿음이 있네요. 명목상의 믿음과 산 믿음. 여러분, 명목상의 믿음은 단순한 지식적 동의에 불과합니다. 그리고 산 믿음이 있는데, 여러분, 산 믿음의 반대말을 명목상의 믿음이라고도 말할 수 있겠고 또 뭐라고 표현할 수 있을까요? 산 믿음의 반대말, 죽은 믿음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러면 산 믿음과 죽은 믿음의 차이는 무엇일까요? 여러분, 영감의 글에 믿음에 대한 글을 검색해 읽어보면 화인야사께서 여러 차례 자주 믿음을 활용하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신 믿음을 활용하면 산 믿음이 되고 활용하지 않으면 죽은 믿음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믿음을 활용한다는 것에는 두 가지 아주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하나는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믿음입니다. 우리는 우리가 마땅히 해야 할 만큼 믿음을 활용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걸고 모험하기를 두려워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은 반드시 하나님께서 이루신다는 것을 믿고 말씀에 순종하는 믿음입니다. 또 다른 하나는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입니다. 주께서는 그대들이 당신에 대한 열렬한 믿음을 활용하고 흐를 때나 맑을 때나 막론하고 당신을 신뢰하기를 배우기 원하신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우리가 언제나 하나님을 신뢰하게 되기를 바라고 계십니다. 오늘 본문 마태복음 9장에도 주신 믿음을 활용하는 한 여인이 나오는데 12해 동안 혈루증을 앓고 있었던 여인입니다.
여러분, 12년 동안 병으로 고생했으니 그 고통을 말로 다 할 수 없었겠죠. 더군다나 제사장들은 혈루증을 부정한 것으로 정죄해서 남과 접촉하는 것을 금지했었습니다. 이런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 12년 동안을 살아온 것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모든 것을 포기할 즈음에 아주 한 가지 귀한 소식을 듣게 됩니다. 바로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였습니다. 그분의 치료에 대한 이야기를 듣게 되면서 그 안에 꺼져가던 희망의 불씨가 되살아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예수님께만 갈 수 있다면 고침을 받으리라는 확신을 갖고 이 여인은 허약하고 괴로운 중에도 예수님이 가시는 곳마다 쫓아다니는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때마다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에워싸고 있어서 그 병약한 몸으로 군중을 뚫고 주님께 나아갈 수 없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어느 한 날 예수님께서 레위 마태의 집에 가신다는 소문을 듣고 다시 한번 그의 뒤를 어렵게 따르기 시작합니다. 마태복음 9장 20절입니다. 12해 동안이나 혈루증으로 앓는 여자가 예수의 뒤로 와서 그 겉옷가를 만지니 이는 제 마음에 그 겉옷만 만져도 구원을 받겠다 함이라. 여러분, 당시 이 장면을 한번 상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많은 사람들이 병고침을 받고 복을 받아보려고 필사적으로 예수님을 따라가고 있었습니다. 그때 남들은 부정하다고 접촉도 하지 않으려는 한 병자 여인이 거렁뱅이 모습으로 그 무리들 사이를 뚫고 힘겹게 힘겹게 조금씩 주님 앞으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더러운 먼지길에 바짝 엎드려 힘겹게 예수님의 겉옷자락을 살며시 만지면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저 겉옷만 만져도 구원을 받겠다. 여러분, 지금 이 여인은 예수님을 절대적으로 신뢰하면서 주신 믿음을 뭐하고 있어요? 네, 활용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분의 백성들은 그분에 대한 절대적인 믿음을 활용하고 그분을 전적으로 신뢰함으로 그분의 이름을 창대하게 할 것이다. 여러분, 우리가 아무리 좋은 낙하산을 가지고 있다라도 펼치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듯이 우리에게 믿음이 있다 하더라도 우리가 이 믿음을 활용하지 않고 행동하지 않으면 쓸모없는 것입니다. 사단은 모든 희망의 희미한 빛과 모든 빛의 광선을 심령에서 빼앗아 버리고자 한다. 그러나 당신은 그가 그렇게 하도록 허용해서는 안 된다. 믿음을 활용하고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여러분, 우리가 우리의 죄로 넘어졌다라도요, 너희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눈과 같이 희어질 것이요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같이 희게 되리라는 주님의 약속을 우리가 믿고 믿음을 활용해서 우리가 죄의 수렁에 빠지게 되더라도 하나님의 약속을 의지하여 예수님께로 지체하지 않고 나아가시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 세상의 끝에서도요, 세상은 하나님의 율법이 아니라 세상의 법령에 복종하도록 강요할 것이고 따르지 않으면 경제적인 손해를 보게 할 것입니다. 직장에서 해고당할 수도 있겠습니다. 매매를 하지 못하니까 의식주 해결에 어려움이 있을 수도 있겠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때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바로 믿음을 활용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평소에 하나님을 신뢰하는 법을 배우고 평소에 주신 믿음을 활용하는 습관을 가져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날 믿음을 조금밖에 활용하지 않는 자들은 사단의 기만적 권세와 양심을 억압하는 법령에 굴복될 위험이 가장 크다. 비록 그들이 그 시련을 견디어낼지라도 그들은 환난의 때에 더욱 심한 난관과 고통 속에 빠지게 될 것이다. 왜냐하면 그들은 평소에 하나님을 신뢰하는 습관을 기르지 아니하였기 때문이다. 사랑하는 재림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주신 믿음을 간직하고만 있는 것이 아니라 모든 삶의 여정에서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는 가운데 주신 믿음을 활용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여러분, 오래전이지만 볼라벤 태풍이 한반도를 쳤을 때 제가 삼육대를 가는 길에 그 도로가에 쭉쭉 뻗어있는 플라타너스 나무들조차도 강풍에 완전히 쓰러져 있는 것들을 본 적이 있습니다. 당시 뉴스를 보면 지름이 1.5m가 넘는 참나무들도 강풍에 견디지 못하는 것입니다. 높이가 집채만한 나무들도 하나같이 모두가 강풍에 넘어갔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런 강풍에도 쓰러지지 않는 한 나무가 있다고 합니다. 바로 종려나무입니다. 다른 나무들과는 다르게 종려나무는 구부러지는 탄력이 있다고 합니다. 큰 바람에 나부끼고 흔들거리지만 쓰러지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휘몰아치는 폭풍 속에서 모든 것이 뽑히고 넘어갈지라도 폭풍이 그치고 나면 종려나무만큼은 예전처럼 우뚝 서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왜 그럴까요? 바로 하나님께서 종려나무가 다시 일어나도록 만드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폭풍 속에서 종려나무는 걱정할까요? 안 할까요? 안 합니다. 다른 나무들은 쓰러질까 봐 두려워하지만 종려나무만큼은 여유가 있습니다. 이 믿음의 시련을 통해 나를 더 온전케 하시려는 창조주의 뜻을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연구에 의하면 폭풍 속에서 싸우는 종려나무는 그 뿌리가 더 힘을 받을 뿐만 아니라 새롭게 자라나기까지 한다고 합니다. 뿐만 아니라 종려나무를 베고 그 밑둥에 불을 붙여서 다 태워버려도 시간이 지나면 그 밑둥에서 싹이 자라나는 생명력이 강한 식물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시편 92편 12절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의인은 종려나무같이 번성하며. 여러분, 재밌는 것은 하나님께서 참나무처럼 아주 크고 강한 나무처럼 번성하라고 하지 않으시고 소나무처럼 키가 커서 멀리 내다보도록 번성하라고 말씀하지 않으시고 종려나무같이 번성하라 하셨습니다. 그 이유는 우리 하나님께서 저와 우리 성도님들의 인생에 여러 어려움이 닥칠 것을 아시고 주님은 우리가 종려나무처럼 흔들릴 수는 있지만 완전히 꺾이지 않고 다시 일어서게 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의인은 7번 넘어져도 다시 일어서려니와 종려나무같이 다시 일어서고 번성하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여기 아주 중요한 말씀이 있습니다. 산 믿음을 활용한다는 것은 영적 능력을 증가시키고 흔들리지 않는 신뢰심을 개발한다는 의미이다. 여러분, 믿음을 활용한다는 것은 뭘 개발한다는 거예요? 흔들리지 않는 신뢰심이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불어오는 바람에 잠시 잠깐 비틀거리고 흔들릴 수는 있겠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때 이 믿음이요, 이 비바람이 그치고 나면 하나님께서 나를 더 온전한 생도로 세우시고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순금과 같이 되어 나오리라는 하나님의 이 말씀을 의지하셔서 우리 인생에 어떤 비바람이 불어도 요동하지 않고 잠잠히 우리 하나님을 바라보게 되기를 바랍니다. 오래전의 이야기입니다. 연약한 믿음이었지만 그 믿음을 최대한 활용하였던 한 형님이 계세요. 제가 신학을 공부하기 전에 다른 과를 공부할 때였는데요. 매주 금요일 오후가 되면 친구 3명, 자취하던 친구 3명과 함께 캠퍼스에 앉아서 찬양을 부르고 또 기도하고 청량리역으로 나갔습니다. 당시에는 이 청량리역 광장 앞에 어르신들을 비롯해서 많은 사람들이 앉아서 쉬기도 하고 말하자면 만남의 광장 같은 곳이었습니다. 그래서 금요일 오후에는 그곳에서 사람들을 만나고 예수님의 이야기를 해드리고 때로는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을 도와주고 때로는 컵라면도 끓여드리고 이렇게 예수님의 사랑을 나누는 일을 했는데요. 어느 날 청량리역에서 31살 된 윤철민이라는 형님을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대화를 나누는데 이분이 본인의 이야기를 들려주셨어요. 4살 때 엄마를 따라 시장을 나갔다가 그만 엄마를 잃어버리고 고아가 된 것입니다. 그래서 그때부터 고아원에 생활하면서 학교도 중도에 그만두고 고아원에서 나오게 되면서 목수 아저씨들을 따라다니면서 일을 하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너무나 외롭던 이런 형님에게 저희들이 다가가서 아주 살갑게 말을 걸고 하니까 저희들 참 좋아해 주셨어요. 때로는 밥도 사주고 옷 선물을 해 주신 적도 있어요. 이런 교제 속에서 예수님 이야기를 종종 해드리는데 어느 날은 형님이 저에게 이런 질문을 했어요. 남일아, 하나님은 내 기도에도 그럼 응답해 주실까? 그럼요, 형님. 기도 제목 있으세요? 그랬더니 형님이 심각한 표정으로 내 평생 소원이 엄마 아빠 얼굴 한번 보는 거야. 기도하면 정말 하나님께서 만나게 해주실까? 그럼요, 형님. 우리가 기도하면 우리 하나님은 가장 좋은 길로 우리들에게 응답해 주실 거예요. 형님 얼굴에 화색이 돌기 시작하고 무척 행복해 했습니다. 그리고 그날부터 부모님을 만나게 해달라고 기도하기 시작했어요. 형님은 하루 일과를 마치면 거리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종종 학교를 찾아서 함께 기도하곤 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세월이 흘러서 형님은 하는 일로 인해서 지방으로 내려가게 되었고 저는 군 입대를 하게 되면서 형님과 연락이 끊게 되었어요. 그런데 제가 첫 휴가를 나와서 정말 꿀맛 같은 휴식 중에 아침에 어머니께서 차려주신 아침밥을 아주 맛있게 먹으면서 텔레비전을 켰는데 어디서 많이 본 얼굴이 나오는 거예요. 당시 아침마당이라는 방송에서 그 사람이 그립습니다라는 프로그램으로 헤어진 가족들을 찾아주는 방송이었는데 어디서 많이 본 듯한 얼굴이에요. 제가 잠이 덜 깼나? 눈을 비볐어요. 그리고 가까이 가서 보는데 마침 자막에 나이와 함께 윤철민이라는 이름이 뜨는 거예요. 그날 형님이 엄마를 만나는 장면이 방송으로 나오고 있었어요. 아버지는 돌아가셨고 엄마와 누이가 함께 나오셨더라고요. 제가 그 장면을 본 순간 하나님께 얼마나 감사했는지 몰라요. 펑펑 울면서 하나님께 감사 기도를 드렸어요. 옆에 계시던 사연을 모르시는 어머니께서 너는 군대에 갔더니 왜 이렇게 감수성이 예민해졌냐고 물으시더라고요. 여러분, 내가 누군지도 모르고 엄마 아빠 얼굴도 기억나지 않고 어렸을 때부터 고아원을 전전하며 아저씨들 따라다니며 목수일을 하면서 수없이 좌절하고 외로웠던 형님이었지만 하나님을 알게 되고 믿음을 활용해서 하나님을 의지했을 때 가장 좋은 것으로 응답해 주시는 하나님을 만나게 되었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가지고 있는 믿음이 아무리 희미하고 실낱 같은 믿음일지라도 그 믿음을 활용하면 우리 하나님은 그 믿음에 갑의 갑절로 역사하시고 가장 좋은 것으로 응답해 주시는 하나님이심을 믿으시고 믿음을 활용하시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께 나아가고자 몸부림칠 때 하나님은 마냥 기다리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우리가 오기만을 기다리시는 분이 아니라 우리를 찾아오시는 참 좋으신 분이세요. 여러분, 사실 12해를 혈루증으로 앓던 여인도 예수님의 소식을 듣고 예수님 앞에 나아가려고 몇 번이고 시도해봤지만 연약한 몸을 이끌고 군중을 뚫고 나아갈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그마저도 모든 것을 포기하려고 하는 그 찰나에 시대의 소망 343쪽에 다음과 같이 기술하고 있습니다. 그 여자는 허약하고 괴로운 중에도 예수께서 가르치시는 해변에 나와서 군중을 뚫고 들어가려고 노력하였으나 숲으로 돌아갔다. 그 여자는 다시 레위 마태의 집에서 예수를 따랐으나 여전히 예수께 가까이 나아갈 수 없었다. 그 여자가 거의 절망하게 되었을 때 예수께서는 무리를 헤치고 나가시면서 그 여자가 있는 곳에 가까이 오셨다. 여러분, 무슨 말씀이에요? 예수님께서 이 여인의 간절함을 보시고 믿음을 보시고 이 여인이 포기하지 않게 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이번에는 많은 군중들을 누가요? 예수님이 헤치고 헤치고 나오셔서 이 여인에게 당신의 옷자락을 만질 수 있도록 내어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분이 바로 오늘 우리가 함께 예배하고 섬기고 있는 우리의 아버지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사도행전 3장에도 보면 예수님을 만나기로 간절히 간절히 학수고대하던 한 병자가 나옵니다. 나면서부터 못 걷게 된 이제 나이 40이 된 장애인이었습니다. 여러분, 여기 말씀에 보니까 사실 이 장애인은 이전부터 늘 예수님을 만나기 원했던 사람이었다라고 영감의 글은 말하고 있어요. 나면서부터 걷지 못하게 된 이 병자가 예수님에 대한 소문을 듣고 그를 만나면 자신의 질병이 나을 수 있을 거라는 확신을 갖게 되었어요. 그래서 그 예수님을 누군가가 성전에 가면 만날 수 있을 거라는 이야기를 해주는 것을 듣고 친구들에게 어렵게 부탁을 합니다. 친구야, 내가 예수님을 만나면 걸을 수 있을 것 같아. 그러니 나를 위해서 들거 하나만 만들어주고 미안하지만 아침마다 나를 저 성전 미문에 좀 데려다 줄 수 있겠니? 친구들은 안타까운 마음에 친구의 부탁대로 아침마다 성전 미문에 이 친구를 데려다 주게 되었고, 이 장애인은 늘 성전 미문에 앉아서 예수님이 오기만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어떡하죠? 예수님이 당신의 시간표에 따라 십자가에 돌아가신 것입니다. 더 이상 예수님을 만날 수 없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너무나 큰 절망에 빠져 있게 된 이 친구를 본 네 명의 친구들이 그를 불쌍히 여겨서 매일 미문에 데려다 주면서 한 입, 두 입 던져주는 동전으로 그의 궁핍함을 채울 수 있도록 도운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때 누가요? 누가 이 장애인을 보게 된 거예요? 바로 베드로와 요한이 이 장애인을 만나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베드로가 말합니다. 내게는 은과 금은 없지만 내게 있는 것으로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일어나 걸어라.
여러분, 누가 이곳으로 베드로와 요한을 보내셨을까요? 예수님이요. 여러분, 우리 예수님은 십자가에 처형당하시고 부활하셔서 하늘로 승천하셨지만 예수님은 끝까지 당신을 만나기 원했던 이 장애인을 기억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곳으로 베드로와 요한을 보내시고 그를 구원해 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예수님은 당신을 만나기를 고대하고 의지하고자 하는 성도를 잊지 않으시고 찾아주시고 만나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 하나님은 우리의 믿음에 역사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과 산 관계를 맺고 친밀한 관계 속에서 주신 믿음을 활용하시고 승리하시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하면서 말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주 나를 죄 가운데 버리지 않고 늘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 내 가는 길 주께서 지키시며 늘 동행해 주시리. 늘 동행해 주시리. 늘 동행해 주시리. 주 나에게 이길 힘 주시고 늘 동행해 주시리. 주 나에게 큰 영광 보이려고 늘 영생의 길로 날 이끄시네. 나 주님의 손 굳게 잡으리니 늘 동행해 주시리. 늘 동행해 주시리. 늘 동행해 주시리. 주 나에게 이길 힘 주시고 늘 동행해 주시리. 주 나에게 새 영광 보여주며 늘 나에게 평안함 주시겠네. 나 주님의 손 굳게 잡으리니 늘 동행해 주시리. 늘 동행해 주시리. 늘 동행해 주시리. 주 나에게 이길 힘 주시고 늘 동행해 주시리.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하나님, 저희에게 믿음을 주시옵시고 오늘을 믿음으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늘 일상에서 주님을 신뢰하는 법을 배우게 하시고 믿음을 활용하는 거룩한 습관을 갖게 하셔서 어린 양 되시는 예수님께서 어디로 인도하시든지 따라 나서는 주의 충성스러운 재림 성도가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